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Είμαι ο παστόρας 조용기 από τη Νότια Κορέα. 사랑하는 한국 성도들이여, 이 거룩한 사명을 위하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이곳에 예수 보혈이 뿌려질지어다. 주의 보혈로 악한 영들이 떠나갈지어다. 한때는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하여 복음의 불길이 타올랐던 지역들이 주여 다시 복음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주여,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새 힘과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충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보시는 인품은 착하고 충성된 인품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한 사람이 먼 나라로 갈 때 자기의 종들을 불러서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 다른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다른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장사를 잘하라고 부탁하고 떠나십니다. 한참 세월이 지난 후에 이 주인이 돌아오니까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나와서 주인이여, 주인께서 주신 두 달란트로 열심히 장사해서 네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그를 보고 참으로 기뻐하셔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나와서 주인이여, 주인이 주신 다섯 달란트로 열심히 장사해서 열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를 보고 대단히 기뻐하셔 또 말씀하시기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이 와서 주인이여, 나는 주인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해서 한 달란트를 땅에 파묻어 놨다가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받으소서. 주인이 대노해서 말씀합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내 돈으로 이자라도 수입을 올려서 내게 가져와야 될 것 아니야. 이 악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 주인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 중에 특별히 볼 것은 두 달란트를 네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다섯 달란트를 열 달란트 받는 사람이나 돈을 많이 모았다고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열심을 다했다고 해서 그로서 축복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활 속에 착하고 충성된 마음, 이 마음을 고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다윗은 개인적인 윤리와 도덕적인 면에서는 대단히 악한 죄를 범한 적이 있습니다. 저가 자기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아 간음했고 그것을 감추기 위하여 우리아를 일선에 보내서 전쟁에서 칼에 맞아 죽게 한 엄청난 죄를 범했습니다. 물론 그가 그 다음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몹시 매를 맞고 큰 시련을 겪은 것은 틀림이 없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은 엄청난 사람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크게 칭찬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다윗의 그의 행동이 의로워서 그런 게 아니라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착하고 충성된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복내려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이 시간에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론할 때 착하고 충성된 마음을 가장 고귀하게 평론하시고 그를 따라 복을 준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첫째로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멸망을 당했을 때 왕족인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지만은 하도 인물이 좋고 지혜와 총명이 탁월한지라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왕궁 학교에 얘들을 넣어서 길러 관리로 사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왕궁 학교에 들어가고 나니 그곳에서 매일같이 주는 음식이 바로 왕이 먹는 진수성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은 반드시 바벨론이 믿는 그 우상 성전에 음식을 일단 제공을 하고 우상에 바친 음식을 왕궁에 가져와서 왕이 그 진수성찬을 먹고 왕의 학교에 있는 학생들을 먹였습니다. 이러므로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우상에 드린 제물을 먹지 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학교의 사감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진수성찬을 먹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채소와 물만 주십시오. 그러니까 사감이 하는 말이, 이 사람아, 채소와 물만 주었다가 너의 얼굴이 파리해지면 그래 내 목이 붙어 있을 줄 아느냐. 그러면 한 열흘 동안 시험해 보소서. 우리에게 이 고기나 진수성찬을 먹지 말고 채소와 물만 먹여서 한 열흘 동안 다른 학생들과 비교해보아 우리의 모습이 초췌하면 그때 우리에게 고기와 진수성찬을 먹게 하소서. 그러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이 채소와 물만 먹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결심하고 우상의 제물로 드린 그 음식을 먹지 않기로 작정을 한 것입니다. 사감이 한 일주일 동안 채소와 물만 주어서 시험을 해보니 이 사람들의 얼굴이 왕의 진수를 먹는 사람보다 더 빛이 나고 더 얼굴 색깔이 좋은지라 그 사감이 계속해서 채소와 물만 먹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결심하고 비록 이방에 와서 있으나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기로 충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서 채소와 물만 먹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나중에 학교를 삼 년 만에 졸업하고 왕 앞에 세워보니 왕이 그들의 지혜와 총명을 시험해 본즉 모든 학생보다 탁월하고 바벨론의 모든 박수와 모든 박사들보다 지혜와 총명이 열 배나 더하였습니다. 이래서 왕이 그들을 세워 바벨론 도를 다스리는 도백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지에 금신상을 세워놓고 난 다음에 이 금신상에 온 전국 각지에 도백들과 장관들이 다 와서 헌당식 날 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 왕이 정한 시간에 나팔을 불고 징을 두들기고 피리를 불고 꽹과리를 치면 모든 사람이 다 절하게 되는데 모든 사람이 금신상에 엎드려 절을 하나 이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은 우뚝 서 있습니다. 절대로 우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왕에게 전달되자 왕이 분도 막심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러서 너가 어찌 감히 왕에 저항하느냐? 너가 만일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텐데 요번에 다시 음악 소리가 날 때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면 너를 불풀무부에 넣어서 태워 죽이겠다. 그럴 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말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할지라도 왕이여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들의 충성은 단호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충성하는 그 마음이 추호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진노해서 풀무불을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고 그게 군인들을 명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묶어서 던지게 했습니다만 얼마나 불이 뜨거웠던지 그 풀무불에 던지려간 군인들이 다 타 죽었습니다. 그러나 불 속에 던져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모든 결박이 다 끊어지고 제 네 번째 사람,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사람이 와서 이 네 사람이 손을 잡고 강강수월래를 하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불 가운데 춤을 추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너무나 놀라서 신하들을 불러 우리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세 사람을 불에 던졌는데 여기에는 제 네 번째 사람이 와서 같이 하느냐? 그 네 번째 사람의 모습은 신의 아들 같도다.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여 이리 나오라. 그러자 네 번째 사람은 사라지고 이 세 사람이 나왔는데 보니 그들은 불에 탄 모습도 없고 불에 그슬린 모습도 없었습니다. 이 충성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제 네 번째 사람 우리 주 예수를 보내주셔서 불의 세력을 멸하고 그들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느부갓네살이 너무나 감동하여 회개하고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팔 장 삼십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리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설만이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걸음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라 하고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도에서 더욱 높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에게 더 높여주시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같이 완악하고 무지막지한 느부갓네살 왕조차도 그들의 충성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보고 회개하고 전국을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생각해 보시는 것은 다니엘과 바사왕 다리오의 문제인 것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그 손자 벨사살 때 망하고 그 다음에는 파사 왕국이 다시 일어났을 때 파사왕 다리오 왕 때 국무총리로 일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다니엘은 비록 파사왕의 국무총리가 되었어도 자기 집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아침, 점심, 저녁 때 반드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을 시기한 그 나라 다른 재상들이 모여가지고서 왕에게 가서 호소합니다. 왕이여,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왕이 어명을 내려서 이 나라에서 어느 누구든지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고 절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지도록 명령을 내리소서. 아부를 하니까 왕이 그 아부를 좋아해서 그 혁명에다가 인을 찍었습니다. 그 인을 찍은 것을 알고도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재상들이 와서 왕에게 고발하신 왕이여, 총리 되신 다니엘이 왕의 명령을 알고도 그런 예루살렘을 향하여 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니 왕을 무시한 것이요 왕의 칙령을 무시한 것이니 이를 잡아 사자굴에 던져야 됩니다. 왕은 다니엘을 지극히 사랑했습니다. 너무나 지혜와 총명이 뛰어나고 충실한 분이시나라. 너무너무 그 말에 충격을 받고 왕이 서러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 법은 법이니 다니엘을 그냥 둘 수 없습니다. 왕이 명령을 내려서 그래 다니엘을 잡아다가 사자굴에 던졌습니다. 사자굴에 던질 때 왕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왕이 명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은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왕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착실히 섬기고 매일같이 세 번 기도하는 것을 왕이 직접 알고 있었죠. 그러므로 왕조차 감동을 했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면서도 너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건질 줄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갔고 다니엘을 고수한 제사, 이 재상들은 좋아서 기뻐 뛰었습니다. 이제 다니엘을 제거했으니 이제는 우리가 재상 자리가 더 높아지고 우리가 국무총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승하든지 쇠하든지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충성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니엘서 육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의 있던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퍼 소리질러 그에게 물어가로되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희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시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원컨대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무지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심히 기뻐하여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라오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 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하였음이라. 할렐루야. 굶주린 사자들이 득실거리는 사자 굴 속에 다니엘을 집어넣었지만은 하나님께 충성을 함으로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사 그를 사, 사자굴에서 지켜주었습니다. 삼수하던 그 대신들과 그 가족들을 사자굴에 그 다음 넣으니 그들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사자들이 그들의 뼈를 꺾어버리고 어스러뜨리고 그들을 잡아먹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을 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능력을 베푸시지 간사하게 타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능력을 베풀지 아니합니다. 이 다니엘의 충성 때문에 파사 왕국에서의 다리오 왕도 너무 감동을 해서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 가로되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사시는 하나님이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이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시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나타나면 그로 말미암아 불신앙의 완악한 왕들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 계명 중에 앞의 사 계명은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계명이고 뒤에 육 계명은 인간과 인간관계의 계명인 것입니다. 인간과 인간관계의 계명이 잘못되어 사람들 간에 송사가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이 간섭해서 그들을 용서할 수도 있고 변화시킬 수 있지만은 앞에 네 계명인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설정한 이 계명은 어기면 아무도 화해를 시킬 힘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십 계명 중에 두려워할 것은 앞에 네 계명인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규정한 것으로, 이것을 어기면 이제는 호소할 데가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 관계가 잘못된 것은 하나님이 중재를 서주시고 하나님께서 용서도 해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계명이 어그러지면 이는 다시 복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첫째 계명이 뭡니까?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하고는 관계를 맺지 않습니다. 역사를 통해서 우상을 섬긴 나라치고 흥한 나라가 없습니다. 우상을 섬긴 나라는 하나님께서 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선민이지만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긴 결과로 다른 신을 섬긴 죄 때문에 선민조차도 내어 던져버리고 하나님이 포로로 잡혀가게 내버려 놓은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야훼를 전적으로 섬겨야지, 야훼 하나님도 섬기면서 세상의 다른 신들도 겸하여 섬기는 이 어리석은 일을 하면 그는 하나님과 영원히 버림을 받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의 충성심은 오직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 한 분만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크게 칭찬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자기 목숨이 위험한 게도 불구하고 그는 타협하지 아니하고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하루 세 번씩 기도하고 하나님께만 충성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우상에 절하지 마라. 여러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우상에 바친 제물조차 음식으로 먹지 않기 위해서 왕의 진수성찬 먹지 아니하고 채소와 물만 마셨습니다. 그들이 두라평지에 세운 느부갓네살의 금 우상을 절대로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독재자는 무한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우상에 절하지 아니하면 목숨이 붙여나지 못할 것을 알고도 온 천하의 도백들과 장관들이 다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하고 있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뻣뻣이 서서 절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충성할 때 목숨을 바쳐서 충성한 것입니다. 한 목숨 바쳐서 주님께 충성을 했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크게 존경하여 불 가운데서 건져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나 쉽게 우상에 절합니다. 우리는 쉽게 우리의 생활 주변에 나가서 우상에 함께 참여합니다. 우상의 제물도 먹고 우상에 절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란 반드시 눈에 보이는 이러한 돌이나 나무나 금이나 은으로 만든 것만 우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쉽게 하나님을 섬기다가도 권력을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버리고, 돈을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버리고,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위나 권세나 명예 앞에 엎드려서 절하고 하나님을 뒤로 물리쳐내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아예 목숨을 바쳐서 주님 중심으로 서고 우상에 절 안 하기로 결심을 한다면 아무리 정치 권력이 좋다 해도 신앙을 버리고 타협하고 정치 권력에 아부하지 아니할 것이고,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뒷전으로 물러놓지 않을 것이고, 돈벌이 때문에 우리 신앙을 뒤로 제껴놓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우상에 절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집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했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 한국에 어떻게 된 연고인지 불신의 사회가 하나님과 교회를 비웃는 그런 일을 많이 합니다. 쉽게 하나님의 이름을 장난으로 부르고 그들의 농담이 하나님의 이름을 썼고 하나님의 이름을 장난삼아 취급하는 이러한 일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떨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해야 됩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 건지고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의 귀하고 영화롭고 아름다운 이름을 경솔하게 부르지 말고 그 이름에 떨며 예배하고 찬미하는 것을 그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했는데 오늘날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안식일을 토요일에서 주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부활하신 그날을 섬기되 우린 그날에 꼭 주님을 중심으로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안식일을 섬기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에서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야훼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굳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야훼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리라. 야훼의 입의 말이니라. 안식일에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날은 사사로운 오락을 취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이 안식일에 야유예배를 갑니다. 가서 그날 들에서 잠깐 예배하고 난 다음에 춤추고 꽹과리 치고 즐거워합니다. 그건 자기 오락을 즐거워하는 것이지 안식일이 아닙니다. 아침에 잠깐 예배드리고 난 다음에 등산을 가고 낚시 가고 골프 가고 놀러 갑니다. 그것은 놀러 가기 위해서 양심에 호도한 것뿐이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 것이 아닙니다. 혹은 예배 버리고 난 다음 그날 자기 오락을 취하는 것, 이거 아닙니다. 안식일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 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일을 존귀한 날로 여겨서 자기 사사로운 오락을 굳지 아니하고 사사로운 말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가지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성일을 지키되 온전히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온전히 그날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루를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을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해서 주님이 크게 복을 내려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째로 우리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은 물질 문제인 것입니다. 내 물질인 곳에 내 마음도 있다고 성경은 말했습니다. 아무리 입술로 주여 주여 하더라도 물질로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은 사람은 그 충성은 실제적으로 진실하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십일조 문제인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팔 절로 구 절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냐. 보십시오. 하나님이 물질 문제에 대해서 무관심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물질 문제는 하나님의 것인 십일조를 도적질함으로 하나님이 온 나라를 저주를 할 정도로 물질에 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서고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물질을 넘치게 부어주실 것이요. 우리가 물질로 도둑질하면 개인과 나라가 동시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물질 문제에 대한 심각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착하고 충성되이 하나님을 섬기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두지 말아야 되고 우상에 절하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아야 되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되고, 그리고 십일조를 도둑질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근본적인 문제에 우리가 충성하지 아니하면 그 다음 우리의 모든 충성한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입에 발린 말에 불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이 다섯 가지 문제를 여러분이 온전하게 충성스럽고 착하게 지키면 하나님 말씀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나의 일에 충성했은즉 내게 큰 복을 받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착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은 하나님께도 사람에게도 귀히 여김을 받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과 모세도 하나님께 충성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오 절로 육 절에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고 말했습니다. 모세도 충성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충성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오늘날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에 착하고 충성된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충성스럽게 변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고, 그러한 마음에 하나님은 하나님 문을 여시고 복을 사할 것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오늘 충성심을 다짐해보고 우리 회개하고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께서 구하는 것은 충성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우리 아버지 오늘 원하오니 오늘 우리 이 자리에 나와서 주께 머리를 숙인 모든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께 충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몸짓고 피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믿음으로 값없이 용서하고 구원하신 이 하나님, 크시고 영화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 우리는 충성을 다하고 타협함이 없는 외골 신앙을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